미국에 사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양배추 김치가 친숙하죠. 모르긴 몰라도 양배추 김치를 한 번쯤 해먹어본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저도 몇 번 시도는 해봤는데 한국에서 김치를 담가 먹지 않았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번번이 실패하고 말았죠. 젊어서 한국에서 살 때 일한다는 핑계로 김치는 친정 엄마표를 애용했거든요. 그야말로 엄마의 등골 브레이커였죠. 이런 처지이고 보니 처음 미국에 가서는 김치 담글 생각을 안 했어요. 차를 타고 한 30분쯤 가야 되긴 했지만 한국 마켓에 가면 큰 병에 담긴 김치들이 한쪽에 쭉 모여 있었거든요. 가격도 맛도 나쁘지 않아서 그 병김치들로 만족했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엄마로부터 양배추 김치에 대해 듣게 됐어요. 야야, 너도 양배추 김치를 한번 해먹어봐라. 양배추는 얘네들 마트에 널려 있으니까 한국 마켓까지 멀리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그걸 해먹어봐. 저는 아마 양배추로 김치를 해먹어요? 하고 되물었을 거예요. 그랬더니 친구 엄마가 양배추 김치 사연을 말씀하시더군요. 너도 김시스터즈라고 들어봤지? 네, 알죠. 옛날에 미국에도 와서 활동했다고 하던데. 그래, 그게 바로 이 라스베가스 아이가. 여기서 김시스터즈가 날렸었다. 그리고 그 김시스터즈가 지금도 이 베가스에 산다는 거 아이가. 김시스터즈를 아시나요? 오래전 1959년에 아시아 걸그룹으로는 처음으로 미국에 진출했던 그야말로 한류 원조죠. 1967년 미국의 1인당 국민소득이 2076달러였는데 그 시절 김시스터즈가 스타더스트 호텔에서 받은 주급은 무려 15,000달러였다고 하네요. 굉장하죠. 친구 엄마 얘기로는 김시스터즈가 라스베가스에 왔을 때 그곳에 한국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. 그러니 한국 마켓이 있을 리 없죠. 한국 마켓이 없으니까 한국 음식을 먹을 수 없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김치가 너무 먹고 싶어지더래요. 김치 때문에 향수병이 심해진 그들은 어느 날 미국 마켓에서 양배추를 사죠. 양배추를 소금에 절여 고춧가루를 넣고 양배추 김치를 만들어 먹으면서 행복해하던 원조 한류의 모습이 느껴지시나요?
김씨스터즈가 양배추김치를 처음 해먹은 사람들은 아니었을 기다. 그 사람들도 누군가에게 양배추 얘기를 들었겠지. 하와이 교민들이 처음 해먹었다는 소리도 있어. 아무튼 김씨스터즈를 만나서 내가 직접 들었는데 그 양배추 김치 먹고 라스베가스 호텔에서 공연 잘했다고 하더라. 친구 엄마가 그러시더군요. 양배추 김치에는 초기 이민자들의 애환이 서려 있다고. 지금보다 훨씬 더 한국의 인지도가 떨어졌던 그 시절에, 아니 한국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던 그 시절에 한국 교포들이 미국에서 냄새 날까봐 마음 졸여가면서 담가 먹던 김치가 바로 양배추 김치였던 거죠. 젓갈도 고춧가루도 구하기 힘든 그 시절에 양배추를 보고 김치를 담가 먹을 생각을 했던 초기 이민자들의 삶. 양배추로 국적 불명의 김치를 담가서 고향의 맛이라며 맛있게 먹던 우리 선배들의 모습이 애잔하죠. 국적 불명의 김치를 담가서 고향의 맛이라며.